안녕하세요. 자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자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그녀의 소식, 예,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그녀의 소식 영상은 내 주변에 있는 지인들 중에서 <clears throat> 최근에 예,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 살을 빼신 분들, 예, 비만과 대사를 동시에 잡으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곳입니다. 그녀의 소식, 오늘의 이야기는 오십팔 세, 예, 오십팔 세 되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오십팔 세 그녀니까 이분은 이제 폐경이 된 거죠. 예, 그리고 갑자기 이제 고지혈증, 폐경으로 인해서 고지혈증이 오면서, 어, <clears throat> 백오십팔 키에 칠십오 킬로그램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방치하고 있다가, 아, 살을 빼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이분이 생애 첫 다이어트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음, 이십일 차로 해가지고, 어, 팔 킬로그램를 감량을 하셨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고, 예, 건강하신 거예요. 근육은 안 빠지고, 예, 지방만 빠지는 그런 감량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유지식을 하시는데 유지식 하면서도 지금 감량이, 예, 되고 있고, 음, 본인이 너무 대사와 비만을 동시에 잡는 이 식단, 당독소 다이어트를 통해서 너무, 어, 컨디션 좋게 빠지니까, 음, 출산하고 난 딸에게도 지금 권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이가 오십팔 세 많거나 출산을 했거나 이런 분들은, 음, 그 다이어트를 무리해서 하면 안 되고 먹는 다이어트인데 충분히 먹으면서 하는 다이어트예요. 이렇게 영양소를 골고루 잘 먹으면서 하는 이 다이어트를, 음, 당독소 다이어트, 예, 팔백에서 천 칼로리 다이어트, 먹는 단식, 이거를 추천을 하는 것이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제가 확인을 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 세끼를 이제 거의 단식으로 조절을 하셨어요. 그래서 천 칼로리를 먹고 이제 저탄수화물을 먹고 이제 고단백질을 먹고, 예, 그렇게, 음, 코코넛 오일 이런 거를 먹으면서, 어, 이제 오 일 동안, 예, 거의 먹는 단식을 한 거예요. 일반식을 안 먹었다는 거죠. 예, 그렇게 했을 때 이분이, 음, 한 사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감량을 하셨어요. 그런 다음에 두 끼를 통제를 하는 거예요. 저탄수화물을 먹고 고단백질을 먹고 코코넛 오일 먹고 탄단지죠. 예, 탄단지로 해가지고 통제를 하면서 한 끼는 일반식을 먹었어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또 감량을 하셨고, 지금은 한 끼와 두 끼를 이렇게 통제하는 탄단지 식단을 하시면서 당독소 다이어트를 하시고, 과당이나 설탕이나 밀가루를 다 끊으시고, 예, 현미를 드시면서 야채를 많이 드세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팔 킬로그램까지 예, 감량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이분이 음, 과체중인데 컨디션이 좋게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지금 유지를 잘하고 있고, 현재 이십 일 차니까 예, 요요가 전혀 없는 이런 꿈의 다이어트를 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운동도 이제 조금씩 추가하고 계시는데, 처음에 세 끼 막 두 끼 할 때는 간단한 운동을 하시고, 지금은 이제 조금 수영이나 걷기 이런 것 쪽으로도 더 추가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다이어트를 하는 도중, 도중에 식사량이 작기 때문에 차전자피, 차전자피 식이섬유를 추가로 더 드셔가지고 쾌변, 쾌변을 계속하고, 차전자피는 이렇게 소량을 먹어도 물을 만나면 이렇게 펑 튀겨지는, 이렇게 변의 양을 팍 많게 해주는 그런, 예, 소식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그런, 그 같이 하면 좋은 추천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인바디도 한번 해보시는 것이 근육이 소실되는지 안 되는지를 체크, 체크하기 위해서 인바디도 체크를 하셨고, 근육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한번 이제 문제가 하나 있었던 게 명현 반응이라고 얼굴에 여드름 같이 염증이 났었어요. 근데 그거를 조금 조금 시간이 가면서 지금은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아마도 내 생각에는 지방이 분해되면서 아마 독소가 이렇게 와서 염증을 유발하지 않았나. 근데 일단 모든 염증은 예, 요렇게 저칼로리 당독소 다이어트를 하면 염증이 가라앉습니다. 예, 당을 조절해, 당 독소를 조절해 주는 거죠. 예, 당독소는 염증 폭탄이기 때문에 당독소 다이어트를 하고 탄수화물 제한을 하고 저탄수를 하고 이렇게 당독소를 적게 들어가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인슐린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모든 염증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분은 오십팔 세이기 때문에 지금 살을 빼는 목적도 있지만 체질 개선, 그죠? 염증이 없는 몸으로 만들고 요요가 없는 몸으로, 예, 그리고 식욕이 안정되는 몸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사를 했습니다. 네, 오늘 그녀의 소식 이렇게 굉장히 좋은 이 겨울에 <laughs> 일월 달에 새해 결심 다이어트 많이 하실 텐데, 다이어트는 예뻐지는 거를 포함해서 건강해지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끝까지 평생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좋은 식단을 만들고 먹는 것이 나를 만든다. 예, 내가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은 날마다 달라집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jatv오약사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